언론 장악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즉각 중단해 줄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노골적인 이와 같은 시도가 금주에 더 본격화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민주당은 신문 등의 진흥에 관한 법, 일면, 일명 언론중재법을 국회 문체위에서 강행 처리하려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민생은 파탄 직전인데 집권 여당이 이에 대한 무한 책임을 느끼는커녕 권력 유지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청와대와 여당이 추진하려는 일명 언론중재법은 언론 재갈 물리기 법입니다. 이 법은 가짜뉴스를 보도한 경우 최대 다섯 배의 손해배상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보도에 고의성이 없다는 입증을 언론기관이 하도록 하여서 입증 책임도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고의성 판단의 기준입니다. 여권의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고무줄 잣대가 될 것이 뻔합니다. 이미 권력의 단꿀을 빨면서 조직화된 기득권 특정 집단이나 권력이 자신들에게 불리한 비판적 보도를 가짜뉴스로 규정하고 마구잡이 소송을 제기하면서 권력 비리 뉴스를 가짜뉴스로 우기며 재간을 물리려 할 것입니다. 권력자들은 자신에게 불리한 뉴스에 대해서는 가짜뉴스라고 우기고 동조할 것입니다. 물론 권력자들은 그와 관련된 자료의 제공을 거부하거나 자료를 숨기거나 또는 관계자를 협박하여 진실규명을 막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월성원전의 불법 폐기 사건, 김학의 불법 출국, 출국 금지 사건, 울산 선거 공작 사건에서 권력의 그 민낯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언론은 소송 부담을 떠안을 수밖에 없고 진실을 밝히는데 엄청난 난관과 시간이 소요될 것이고 재정적 부담도 상당해지면서 결국 언론이 권력의 심기를 살피게 될 것이며 권력 비리 보도를 하지 못하게 막게 될, 막을 것입니다. 언론중재법은 언론 검열을 위한 수단이 되어 취재와 표현의 자유를 크게 위축시킬 것이 너무나도 뻔합니다. 문재인 정권과, 정권과 민주당은 가짜뉴스의 기준을 옳고 그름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자신들 향한 비판은 아무리 사실에 입각해도 가짜뉴스라고 합니다. 그것을 보도한 언론은 기레기라고 하고 언론사는 적폐 언론이라고 몰아붙입니다. 그동안 가짜뉴스의 진짜 발원지는 청와대와 민주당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올 이 분기에 들어온다고 확언했던 모더나 백신 이천만 명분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 고민정 의원이 확보했다고 현수막에 내걸었던 사천사백만 명분 백신 어디 갔습니까?
코로나 초기 마스크 대란 상황이 있었을 때 당시 청와대 김상조 정책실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일하거나 건강한 분들은 마스크 사용을 자제해 주십시오. 아니, 마스크 확보조차 못하는 청와대의 무능을 덮기 위한 가짜뉴스 아닙니까? 아랍에미리트의 코로나 진단키트를 첫 수출했다고 한 청와대의 발표, 또 국내 코로나 진단키트가 미 식품의약국의 사전 승인을 받았다고 한 외교부의 발표, 모두 K방역 자화자찬을 위한 가짜뉴스로 드러났습니다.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 관련해서 청와대는 체크리스트라고 했지만 일 심 재판부는 청와대와 장관의 공모를 인정해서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과 신미숙 청와대 균형인사비서관에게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사실은 블랙리스트가 맞았던 겁니다. 그런데 가짜뉴스를 청와대가 생산한 겁니다. 이처럼 청와대 문재인 정권은 무능과 실정을 덮고 국민을 눈속임하기 위해 거짓말 가짜뉴스 생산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 장악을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면서 검찰 개혁이라고 우기더니 언론 장악을 위한 목적을 가지면서 언론 개혁이라고 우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국민들은 다시 한 번 더 이 정권을 교체해야 되는 명확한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집권 초기에 케이비에스의 강규형 이사 무리하게 불법 해임했습니다. 청와대 홍보수석 출신 여당 윤영찬 국회의원 카카오 들어오라고 하면서 포털 장악에 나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방송통신심의위원장 위원장에 노골적으로 정치 편향 행각을 보여왔던 친정권 인사 정연주를 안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중재법의, 언론중재법을 개악에 만들면서 언론 장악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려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취임 백 일 전 국민 앞에서 말한 내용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언론을 장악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겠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문 대통령이 앞장서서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선봉장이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